그럼 정체성이 무엇일까? 정체성은 자기가 어떤 DNA를 가지고 있는가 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어요. 이런 자기 정체성을 바로 알지 못하면은 자주자주 자기 존재에 대한 혼란과 하나님에 대한 갈등이 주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단은 우리 자신의 존재에 대한 정체성을 흔드는 일을 합니다. 속임수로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존귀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을 마치 하나님이 버린 고아와 같은 존재로 생각하게 만들어요. 왕 같은 하나님의 자녀를 노숙자처럼 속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원래 기드온 안에 있었는 그의 정체성을 지금 알려주는 것입니다. 지금 기드온은 비록 밀타작을 해서 한 끼 끼니 이어가기 위해서 초라한 거지 같은 인생을 살지만, 그러나 하나님 편에서 원래 기드온 안에 주어진, 즉 기드온에게는 원래 하나님의 용사의 DNA가 있다는 거예요. 다만 그동안 지금까지는 아무도 기드온 안에 하나님의 용사의 DNA가 있다는 것은 아무도 몰라요. 그는 용사가 될 수 없는 가치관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용사라고 해도 자기 아니라는 거예요. 자기 거짓된 잘못된 자기 정체성을 주장하는 견고한 생각이 그를 지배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너무 작은 자다, 약한 자다. 하나님이 용사라고 하는 말을 믿을 수가 없어요. 나의 상황과 관계없이 그 말씀 자체를 받아들이는 것이 믿음이고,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그때까지 사단에게 속아온 거짓된 정체성에서 내가 벗어날 수가 있는 겁니다. 알려줄 때 내가 거기서 아멘으로 받으면은 그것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우리가 갖는 것이 아니라 이미 나의 상황과 조건과 상관없이 창조 때부터 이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기드온이 큰 용사인 것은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기드온은 자기 정체성을 회복하고 나서 이제는 더 이상 자기 혼자 먹고 사는 인생이 아니라 자기 민족을 구원하는 용사 같은 삶을 살게끔 사명을 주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기 때문에 네가 용사가 되는 거다. 단 300명으로 수십만의 미디안을 이기는 용사가 되게 하신 분이 기드온입니까? 하나님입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기드온이 300명으로 용사 일을 하신 거예요. 이게 믿음의 삶입니다. 아무도 레위 안에 있는 하나님의 DNA를 알려주는 사람도 없고 자기도 몰랐어요. 누가 그걸 알려줬습니까? 예수님이 오셔서 너는 죄인으로 세리짓을 할 인간이 아니라 너희 안에는 하나님의 사도의 정체성이 있다. 예수님이 레위에게, 마태에게 사도의 정체성을 알려주고 사도로 세우신 겁니다. 예수님을 만날 때 우리 속에 있는 정체성이 발견된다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깊이 만날 때 나도 모르고 부모도 모르고 세상도 몰라 하나님만이 주신 내 안에 하나님의 정체성이 드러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시는 대로 내가 바라볼 수 있는 것이 믿음입니다. 지금까지 사단이 거짓 자상을 가지고 나를 속여온 것은 내가 아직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늘 말씀은 우리 청년의 때 내가 나를 찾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는 하나님을 만날 때 이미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DNA가 뭔가 나의 정체성을 찾는 것입니다. 기드온에게 초라한 인생, 초라한 모습, 그런 그에게 용사라고 말합니다. 그걸 믿음으로 받으셔야 됩니다. 나의 현 조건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내가 그렇다 그러면 그걸 믿음으로 받으면은 내가 그렇게 됩니다.